오늘도 우도 땅콩을 열심히 까고 있고요. 자, 이렇게 까놓은 땅콩을 일일이 손으로 선별을 한 후에 볶아서 택배도 보내고 뽀요요 카페에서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또 택배 주문이 있어서 소량으로 로스팅하고 있습니다. 요거는 한 5시간 이상 볶아야 되고요. 우도 날씨 궁금하시죠? 바람 불지 않는 아름다운 우도예요. 성산일출봉, 우도에서 바라본 성산일출봉, 우도 등대공원. 그 다음에 저 멀리 보이는 건 한라산. 이 자리에서 바라보면 사방이 다 아름다운 경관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.